진짜 나의 원대한 다이어트 계획은 근데 망가졌어. 먹을 게 너무 많더라. 다시 시작하면 되지. 맞아. 나 그래서 자 다이어트 신경 안 쓰고 그냥 계속 먹었더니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가 점점 얼굴이 빵실빵실빵실해지는데 사진이 다 다르게 나오는 거야. 친구가 아까 사진 보내줬거든 마지막에. 어? 뭐지? 뭐지? 하면서 <laughs> 진짜 밀가루로 만든 랩빵맨 돼버렸잖아. 일단 제가 간 곳은 태국의 방콕이라는 도시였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십일월 이십사일 아침 일곱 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왜? 왜 김포공항에서는 비행기가 안 뜨는 거야? 나는 김포공항역에 사는데 왜 내가 굳이 인천공항까지 가야 되는 거야? 라고 짜증을 내며 친구랑 만났습니다. 한국은 춥고 태국은 덥잖아. 그러니까 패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얇은 원피스에다가 후드 자켓 같은 걸 입고 양말 신고 운동화를 신었어. 그리고 목에 목베개를 둘렀어. 진짜 이상한 패션이었거든요. 근데 왜냐면 내가 캐리어를 두 개를 가져갔는데 그 꽉꽉 차서 왔거든요. 선물 때문에. 그래서 두꺼운 옷을 들고 갈 수가 없었어. 나는 선물을 내가 많이 살 걸 알고 있었거든. 그 후드 하나에 의지한 채로 아 추워, 나 추워 이러면서 갔어. 코지질거리면서 체크인을 하러 갔지. 근데 이코노미가 아니라 비즈니스에 줄을 서는 거야. 같이 간 친구가. 아 우리 여기 아니야 이랬더니 비즈니스석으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업그레이드를 한 거야. 원래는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타기로 해서 나는 친구한테 프리미엄 이코노미 돈을 줬거든? 근데 친구가 그 돈에다가 좀 더 보태가지고 비즈니스석을 예매를 한 거야. 나 진짜 태어나서 비즈니스를 처음 타봐. 근데 비즈니스석은 얘들아 이게 상류층의 맛이랄까? 사람들이 이코노미 줄 쫙 서 있을 때 혼자 그냥 들어갈 수 있어. 이게 뭐람? 어, 이게 뭐람? 이러면서 음. 짐을 이렇게 보내고 출국 심사는 근데 또 그냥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출국 심사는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한 시간이 걸렸어. 아무튼간에 체크인은 오지게 빠르겠지만 출국 심사는 한 시간이 넘게 걸렸다는 점. 공항에 라이엇 홍보관이 있는 거야. 발로란트랑 롤토체스랑 리그 오브 레전드 이런 게 있는 거야. 안에 딱 보니까 막 이런 거 있는 거야. 너무 귀엽지? 직원분이 게임하시러 오셨어요? 이러는 거야. 내가 에? 아니요. 이랬더니 아 그러면 조심히 파손하지 않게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야. 어, 뭐지? 파손을 할 게 있나? 어, 들어갔는데 이런 게 있는 거야. 아니 이거 너무 모모한테 사주고 싶은 거야 이거. 곰탕이 같잖아 곰탕이. 이거 혹시 안 파시나요? 그랬더니 저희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만 전시관처럼 운영하는 거라서 돈을 받고 파는 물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러는 거야. 슈발 돈 받고 팔아달라고 좀! 어, 바이, 징크스, 캐틀, 이즈리얼, 가렌 막 이런 거 있고. 오, 브라움이 존나 멋있더라 이거. 아, 하나만 팔아주지 이러면서. 아 이런 건 팔만하지 않냐 얘들아? 이거 진짜 곰탕이 같은데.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다 사고 싶었어 진짜. 그리고 이제 라운지에 가서 밥을 먹었는데 와 나 진짜 난생 처음으로 공항 라운지라는 걸 이용해봤는데 야 밥이 너무 맛있는 거야. 이렇게 뭐 과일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그런 샐러드 바 같은 거 있고, 그리고 막 이런 샌드위치 먹을 수 있는 그런 거 있고, 막 이렇게 음료수 물 뭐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데 있고, 차 막 이런 거 있고, 막 이렇게 빵 종류 먹을 수 있는 거 있고, 그리고 막 이렇게 소세지 볶음밥 뭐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그런 데 있고. 근데 이 볶음밥이 지리게 맛있는 거야. 다른 거는 그냥 음 소세지네, 음 계란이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 볶음밥이 서가앤쿡에서 나오는 볶음밥처럼 불향이 확 나는 거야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어 개맛있다 이러면서 <laughs> 아무튼 레인이 이렇게 퍼왔습니다. 두 그릇 먹었어. 아, 너무 맛있더라 진짜. 비즈니스석 비행기를 딱 탔어. 입구가 달라. 이코노미랑 다르게 들어가. 딱 들어갔는데 이렇게 담요가 아니라 이불이 있어. 슬리퍼랑 파우치랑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진짜 지리는 게 이렇게 어, 아예 백팔십 도로 젖혀져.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누워서 잔 거야. 어, 너무 지리는 거야. 출발하고 타자마자 의자를 완전 눕혀서 이불을 덮으니까 진짜 내 집 같은 편안함으로 그냥 잠들었어. 이제 조식 목록을 봤어. 근데 amuse-bouche 뭐 이거랑 뭐 아보카도 크림 막 이런 거 나오고, 이제 이게 메인 메뉴인데 비프 커리랑 코리안 스타일 뭐 치킨 이런 거랑 pork tomato stew 이런 게 나오는데 나는 고민도 없이 코리안 스타일로 주십시오 라고 했어. <laughs> 근데 친구가 이제 아 그래 그럼 나는 비프 커리를 먹어보겠어 해가지고 먹었는데 이게 코리안 스타일 저식갱인 거야. 아, 지려 이거 진짜 개맛없어. 그래서 내가 아니 한식 다시 배워야 된다고 하면서 내가 진짜 썽을 냈어 친구한테. 한식에 대한 모독이라고, 이건 모욕이라고 하면서 썽을 내가 내면서, 이게 약간 고추장 맛이 좀 나는 그런 치킨 그런 거였는데 아 너무 맛이 없더라고. 기내식이 그렇지라고 하기에는 코스 요리가 나오는 데고 비즈니스석인데 이렇게 맛없게 하는다는 게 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근데 막 식탁보도 깔아주고 뭐 엄청 되게 친절해. 막 물 하나도 위에 막 아래 불 패드 분리된 막 이런 거에다가 엄청 고급지게 주고, 후추 소금 막 이런 거 다 따로 주고, 막 치실 막 이런 것도 따로 주고 엄청 고급지게 줘. 근데 맛이 맛대가리가 존나 없는 거야. 어, 친구가 야 너 거라도 좀 맛있게 먹어라. 그래서 친구 것도 나왔는데 친구 거는 무슨 커리 막 어쩌고 이런 거였는데 친구는 한 조각 먹고 그냥 다 버렸어. 난 다 먹었거든 그래도. 와 진짜 딱딱하고 맛없는 식은 치킨 조각이 먹는 느낌이더라고. 너무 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향신료 같은 것도 호불호가 좀 심한데 친구는 아예 향신료를 못 먹거든. 그래서 고기 엄청 많이 줬는데 못 먹겠다고 친구 다 버렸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먹고 후식을 또 줘요. 치즈랑 뭐 포도랑 이거는 사과잼. 그리고 뭐 맛 없어가지고 요거만 다 먹고 얘는 조금씩 먹었는데 아 토할 것 같더라 진짜 치즈 먹으니까. 이세가 봤으면 환장하고 먹었을 거야. 난 존나 맛없었어. 아무튼 간에 먹고 뭐 디저트라고 딸기 요거트 약간 이런 걸 줬는데 이건 다 먹었어. 달달하니 맛있더라고. 그리하여 방콕에 도착, 도착을 합니다.
근데 여기 딱 내리자마자 찍었는데 숨이 턱 막히는 거야. 그래서 공항에 픽업을 예약한 차가 있었어. 그 예약한 차를 기다리면서 진짜 주섬주섬 후드 벗고 막 신발 벗었고 양말 벗고 공항에서 캐리어 펼쳐가지고 막, 막 선글라스 쓰고 막 더워가지고 진짜 연면서 친구랑 양말 한쪽만 벗으면 냉탕과 온탕을 같이 경험할 수 있다는 노래 가사 있잖아. 그 친구랑 같이 그거 부르면서 <laughs> 야, 이게 냉탕이랑 온탕이다 이러면서 그래서 공항에서 염병을 떨다가 이제 차 번호 받아가지고 주차장 쪽 가가지고 차를 탔어. 제가 간 숙소는 사톤 지역에 뉴사톤 호텔이라는 이제 리조트형 호텔에 갔는데 방을 안내를 받는데 와, 리조트가 너무 예쁘고 일단 방 사진부터 보실게요. 여기가 방입니다. 제가 화장실이나 욕실은 안 찍었어요. 음, 너무 예쁘지? 그리고 방문을 딱 열면은 이게 이 층에서 본 view야. 너무 예쁘지? 그리고 여기에 약간 시그니처 코끼리 모양으로 풀을 깎아놓은 게 있는 거야. 너무 귀엽더라고. 음, 또 태국은 코끼리의 나라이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여기가 식당이랑 술 파는 그런 곳이고 이 층이 미슐랭 이천십육, 십칠, 십팔, 십구 사 년 동안 미슐랭을 받은 그 레스토랑 겸 조식 뷔페? 그래서 조식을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아. 와, 너무 맛있더라고 진짜 조식이. 그리고 한국인들 겁나 많아 여기. 랭 사진 찍었다. 어, 팬티 보인다! 방송 전에 급하게 얼굴만 가리느라고 <laughs> 팬티를 못 봤네. <laughs> 어, 아무튼 간에 그래서, 그래서 사진 찍었어. 어때? 예쁘지? 숙소 후 도착하는데 체크인하고 방에 들어갔는데 새가 우는 소리가 들렸어 얘들아. 근데 새가 어떻게 우냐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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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울어 새가. 진짜로. 그래서 친구한테 내가 야, 무슨 새가 이렇게 짱구처럼 우냐. 그랬더니 친구가 짱구새라고 하자 이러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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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막 점점 그러는. 근데 이 새가 어디를 가든지 계속 있어. 계속 이 새 소리가 들려. 그러면 이제 친구랑 같이 응, 응, 응 이러면서. <laughs> 저녁으로 이제 랭셉이라는 태국식 뼈찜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먹었는데 진짜 모든 가게가 그걸 다 팔았어. 이 쩌페어 야시장이 랭셉으로 되게 유명한 야시장인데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아, 나 혼자 산다에서 전현무 씨가 이거를 직접 만들어 먹는 그런 게 있었어. 이게 음, 뼈찜. 근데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는 거야. 이렇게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맛이 없는 거야. 진짜 맛이 없었어. 근데 일단 이거 향신료 향 엄청 강하고 고기가 미리 약간 조리를 해놨는지 뼈에 들러붙어가지고 아예 안 떨어져가지고 장갑으로 손톱으로 막 긁어내도 안 떨어지는 거야. 엄청 질기고 딱딱해. 그래서 한 조금 뜯어먹다가 다 버리고 대신에 이거랑 같이 팟타이도 시켰는데 이건 맛있더라. 이건 진짜 팟타이였어. 근데 이거 먹은, 먹는 동안 재밌는 거 있었어. 옆에 이따만한 바퀴벌레가 지나가는 거야. 우와, 바퀴벌레 진짜 크다. 진짜 비위생적인 곳에서 내가 밥을 먹고 있구나. <laughs> 아무튼 간에 이제 후식으로 땡모반을 먹었어. 수박 주스거든요. 그냥 워터멜론 스무디 이거, 이거 먹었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카페에서 믹서기에 뭘 갈면은 물로라도 헹궈서 넣잖아. 근데 여기는 위생이라는 개념이 없어가지고 전 사람을 갈아줬던 그 믹서기에 그대로 갈더라고. 위생이 불법이야. 맞아. 여긴 진짜 그 정도로 위생을 안 챙겨. 이렇게 수박 주스를 먹었는데 또 이쁜 건 뒤지게 예쁘게 담아줘. <laughs> 이거는 프랜차이즈더라고요. 이거는. 음. 아무튼 하고 철판 아이스크림을 먹었어. 아줌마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망고랑 딸기 막 이런 거였어. 그래서 이렇게 뭐 만들어. 쭉쭉쭉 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판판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긁어내는 거야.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왜냐면 여기 들어간 망고가 생망고라서 그 자리에서 망고를 까서 넣어줘. 여기는 있잖아. 어디를 가든 간에 물 타고 설탕을 타는 법이 없어. 그냥 그 열대과일이 하도 흔하고 진짜 집 앞에도 열리는 게 망고나무니까 생망고 막 이런 거를 그냥 통으로 막 넣어줘. 장난이 아니야. 갑자기 이상한 뭐 문신 있는 빡빡이 아저씨가 와가지고 담아주고 위에다가 토핑을 뿌려주셨는데 존나 귀엽게 요러고 토핑을 뿌려주시는 거야. 그 셰프들이 하는 그것처럼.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막 생긴 거랑 다르게 너무 귀여우신 거야. 이제 그렇게 완성된 것이 이것이 이것이 요것이다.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구경을 하다가 되게 신기한 게 있었는데 이게 뭔 줄 알아 팡미들? 애기 오징어야. 근데 이 애기 오징어를 여기 컵 있지? 여기에 양념장을 넣고 여기서 생으로 건져서 팔딱팔딱거리는 생오징어를 그냥 입에다가 넣는 거야. 샷으로 먹는 거야 그냥. 근데 이걸 보고 내가 아 우리나라로 치면 산낙지를 먹는 거랑 똑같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치, 외국인들이 산낙지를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 그치 그치. 오케이 하면서 내가 친구한테 어 먹어볼래? 이랬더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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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안 먹어 미쳤어 안 먹어 막 이러는 거야. 지금 음 오케이 나도 안 먹어 가자 <laughs> 해가지고 다음 장소로 이제 <laughs> 이동을 했습니다. 기념품 샵인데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찍었어. 이거 꽃 모양 목각이야. 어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 피리예요 피리. 여기 있지? 여기 귀두에 여기 요 부분으로 뿌 하고 불면은 삐 하는 소리가 나. <laughs> 이거 피리야 피리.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작은 거 있지? 이거 두 개 샀어. 그래서 팡매들 랜덤 박스에 넣어놨어. 누가 저걸 가져갈까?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이건 안 샀어. 이거는 약간 그 목각으로 체위를 만들어 놓은 거더라고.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안 샀어. 이거 말도 안 되게 비싸 이거. 신기해서 사진 찍었어. 아무튼 간에 소이 카우보이라는 유흥가가 있대 근처에. 그래서 택시를 불러서 아, 이거 한번 봐야겠다 해서 갔는데 여기는 사진을 절대 찍을 수가 없었어요. 여기는 내리자마자 마약 가게가 있었고요. <laughs> 여기는 블로그 참고하겠습니다. 내리자마자 이게 대마 가게예요. 대마를 담배처럼 말아놓은 것도 팔고 대마잎도 팔고 막 이런 대마 가게고, 여기가 펍, 라이브 밴드가 노래하고 드럼 치고 기타 치고 하는 술 파는 펍이야. 그리고 여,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약간 반쭈만 입은 언니들 같은 거 보이지? 이 언니들이 가슴팍에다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런 거 달고 막, 막 섹시한 포즈를 막 이렇게 취하면서 막 오빠! 막 이래. 막 그리고 막 진짜 배불뚝이 막 서양 아저씨들 막 데리고 막 끌고 들어가고 한국 남자들도 막 엄청 많은데 끌고 들어가고 막 그러거든? 근데 나 여기서 음지를 봤던 게 이게 어떤 한 가게를 봤어. 이제 천막이 이렇게 쳐져 있었거든. 뭐, 아, 어떤 사람이 누가 들어가는 거야. 근데 보는데 한국 남자들이 줄지어서 앉아 있는 거야. 성매매 없어. 그래서 아 진짜 그래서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동남아에 남자들끼리 여행 보내지 말라는구나. 와 진짜 이거 아니다. 내가 이제 가이드한테 들은 얘기로는 트젠도 많고 게이도 많고 레즈도 많고 그냥 돈 벌려고 성매매를 하시는 여성분들도 많고, 그리고 보통 팔만 원 정도의 섹스를 할 수 있대. 와 진짜 음지다. 오 진짜 진짜 심연이다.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요 거리는 진짜 삼십 분 만에 탈출했어. 와 진짜 정신이 아득해지는 거리였거든요 여기가. 아 그래서 그 봤어. 나, 나 그 얘기를 들었거든. 여기서 이제 트젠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려면 발을 봐야 된다. 발을 보면은 발 크기가 큰데 몸매가 준내 좋으면은 남자다. 그래서 내가 발만 보고 다녔어. <laughs> 근데 그게 아니야 얘들아. 그냥 고추가 존나 튀어나와 있어. 비키니를 입었는데 거기가 준내 묵직해. 그거를 볼 필요도 없어. 너무 딱 붙은 그런 비키니를 입다, 입다 보니까 고추 막 묵직하게 튀어나온 게 보인 거야. 근데 진짜 예뻐. 트젠들이 여자보다 더 예뻐. 아무튼 숙소로 와서 택시를 타고 씻고 이십 초 만에 잠들었습니다. 정확히 이십 초였어요. 친구가 재줬거든요. 아무튼 간에 여기는 내가 말한 음지를 보고 왔다의 일 편이야. 이 편도 있어. 여기는 약과야.